Your crumbs are better than home bakery. Savory. I trade a feast lately to taste of peace. Your crumbs are better than home bakery. Preferably, I trade a feast lately to taste you, taste you, taste you. I wish you would, I wish you would.
가봅시다. 뭐지? 맛있어. 응? 이거 샀죠? 아까 이것도 맞아. 카바치스. 젤라또. 이거 샀고? 어. 치즈. 오이 이렇게. 제가 오늘 트레이더 조에서는 100불 넘게 쓰는 게 <laughs> 흔치 않아가지고 오늘 깜짝 놀랐는데 이거저거 오랜만에 가서 사다 보니까 별거 없지만 또 이렇게 많이 사게 됐어요. 보통은 저는 재즈 애플 구입하는 편인데 요번에는 칸지 애플로, 저희 집에서는 아보카도는 저만 먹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아보카도로 사왔어요. 바나나. 요 구황작물은 별거 없이 또 감자. 이 종이 패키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싹 나기 전에 또 잘 먹어보려고. 이렇게 양파까지. 파랑 wild arugula, 트조 양배추, 잊지 않고 찾아오는 떡볶이, 그리고 회심의 치즈. 우리 치즈 피부 때문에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오늘 땡기더라고. 브리치즈랑 이게 블루베리가 묻혀져 있는 염소 치즈. 이건 기본인 두부. 이태리에서 온 젤라또니까 믿음직한데요. 맛이 없을 수가 없겠죠? 이렇게 닭볶음탕 해먹으려고 chicken breast랑 thigh 사왔어요. 치즈 발라서 먹거나. <laughs> 장난치지 말고. 약간 쫀득쫀득하진 않아, 염소 치즈라.
어때? 치즈 자체는 맛있지 않아? 응, 나쁘지 않아? 오,
아, 이거 퍼먹는 스타일인데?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부드럽군요. 좀 안 돼? 이쁘게 못 떴는데요? 아이스크림 scoop 사야겠어요. <laughs> 이건 두 번째 백, cassava chips. 이거 약간 페루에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약간 당근이랑 고구마 같이 생긴 뿌리채소인 것 같아요. 이걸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한번 맛보고 싶어가지고 짜잔! 이거 blood orange pound cake mix가 있어가지고 일단 오렌지를 좀 살 걸 그랬나? 너무 맛있을 것 같죠? 이거 한번 도전해보려고요. mix랑 또 팬케이크 하려는 큰 그림, 메이플 시럽, 그다음에 코코넛 오일, 바닐라 extract랑 베이킹 소다, 빠질 수 없는 corn, 그리고 라면만큼 또 잘 먹는 파스타여가지고 코스트코에 파는 라오소스도 되게 좋아하는데 그거 세일을 기다리면서 이렇게 한 병 사왔어요. 이렇게 완성! 맛있겠는데요? 약간 뽀모도로 스타일? 트조의 요 balsamic vinegar는 처음 사봤는데 그래도 product of Italy. 항상 사는 그 balsamic vinegar는 없어가지고 용량 대비 요것도 맛있어 보여가지고 샀고, 요거랑 디종 머스터드 올리브유 섞어가지고 그냥 기본 드레싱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샀고요. 아보카도랑 템페 chips 좀 넣고 일단 발사믹 부어서 먹어야지. 물이잖아. 샐러드에 뿌려 먹기 좋아요. 이거밖에 안 나왔네. 반은 미역국에 넣고 조금은 여기다 넣읍시다. 좀 줄이고 20분만 끓여줄까요? 아, 뜨거워. 야생 토끼인데 거의. 오, 저기다. 오, 두 마리 간다. 야, 토끼야. 어디가?
안녕. 하늘 진짜 파랗다. <laughs> 짜잔. 한국마트 갔는데 망고가 이 한 상자에 6.99달러. 가격 엄청 좋죠. 오, 과즙이 나오고 있어요. <laughs> 이제 빨리 먹어야겠네. 다 노랗게 익어가지고 요거 손질해놓고 빨리 먹어보려고요. 저의 망고 깎는 방법은 저번에 그냥 이렇게 하니까 편하더라고요. 빨리빨리 까고. 이거 가져왔는데, 제가 알기로 이거 이대로 냉동에 넣으면은 살짝 갈변한다고 저는 알고 있어가지고 여기에다가 레몬즙 조금 섞어가지고 주물럭주물럭 해서 넣으면은 색깔이 유지된다고 들었었는데 이게 food grade citric acid, 이거 구연산이라고 하나요? 먹을 수 있는 레몬 파우더여가지고 이거 그냥 살짝만 넣고 냉동하려고요. 두 번 넣어줄까? 살짝 섞어주고 이렇게 해서 냉동한 다음에 먹으려고요. 살짝 이렇게 약간 이렇게 틈을 주면은 떨어질 때 잘 떨어지니까 이런 느낌으로. 자, 가봅시다. 들어가 봅시다. 이 동굴 이쁘다. 동굴 속으로 들어가면 뭐가 나올까요? 새소리 나. 좋네. 오. 헉! 이게 좀 앞에 있을 것 같아. 오.
Restraints. Thank you.
맞춰보는 거지.
8시 40분.
해가 안 진 이유는 우리는 중간에 나왔죠? 괜찮아요. 책 내리는 거 너무 이쁘다. 숲.
이쁘지?